넷플릭스 새 시리즈 지옥이 십구 일 전 세계에 공개되는데요. 오징어 게임을 뛰어넘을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소식과 해외 반응 알아보겠습니다. 지옥은 예고 없이 등장한 지옥의 사자들에게 사람들이 지옥행 선고를 받는 초자연적인 현상이 발생하고 이 혼란을 틈타 부흥한 종교단체 세진의회와 사건의 실체를 밝히려는 이들이 얽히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린 넷플릭스 시리즈인데요.
재민이들 못 보는 콘텐츠 그만해. 나도 너무너무 보고 싶단 말이야.
송곳의 최규석 작가가 그림을, 부산행, 반도의 연상호 감독이 스토리 집필을 맡아 화제를 모은 동명의 웹툰을 원작으로 한 지옥은 파격적인 설정과 매회 반전을 거듭하는 스토리, 살아 숨쉬는 캐릭터로 웹툰 역사상 가장 충격적이라는 평을 받고 있어 더욱더 이번 실사화에 기대가 모아지고 있는데요. 연상호 감독은 웹툰 작업을 할 때부터 영상화의 가능성을 열어두었다며 이번 드라마에 자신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작품의 주연을 맡은 유아인은 작품에 대한 설명 몇 줄만으로도 끌림이 있는 작품이 있다. 대본을 보기도 전에 마음이 끌렸고 대본을 보고는 미쳐버렸다며 작품을 극찬했습니다. 살인인지 천벌인지 알 수 없는 초자연적인 현상이 신의 뜻이라 주장하는 사람들과 이를 의심하는 사람들, 두려움 앞에 놓인 이들이 각자의 신념에 따라 충돌하며 현실 속 또 하나의 지옥도를 그려나가는 모습이 강렬한 충격을 선사할 예정인데요.
하느님, 부처님, 알라신님, 저는 엄마 말씀도 잘 듣고 심부름도 잘해요. 지옥도 싫고 천국도 싫으니까 저를 데려가지 마세요. 앞으로 숙제도 열심히 하고 동생이랑도 안 싸울게요.
넷플릭스 새 시리즈 지옥이 오징어 게임을 뛰어넘을 수 있을지도 기대가 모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해외 반응 보고 가겠습니다.
최근 한국 드라마는 정말 신선해 보인다. 마치 마약 같아. 몇 년 동안 씹혔지만 마침내 그들이 받아야 할 관심을 얻었습니다. 최근 한국 작품이 큰 인기를 끌고 있다. 넷플릭스는 다양한 종류의 매우 다양한 라인업을 가지고 있고 외국 작품이 많아서 감사합니다. 특히 고퀄리티입니다. 언젠가 그들을 확인해야 합니다. 너무 기대된다. 컨셉도 너무 맘에 들어. 우와, 흥분된다. 나는 놓치지 않을 거야. 십구 일이 기대됩니다. 내 기대에 부응하기를 바랍니다. 이 기반의 웹툰은 훌륭했어. 좋은 작품일 거야. 스토리상 오징어 게임보다 낫다고 생각해.